지금?
어, 저, 아니, 좀 이따.
이거는 마이크 해야 돼 이제.
지금, 지금, 지금 시작, 정,
아, 이따가, 이따가. 지금, 지금은 리허설 그냥 여기 쇼트 흐른 거고.
아, 아.
실방 많아요.
아.
<laughs>
어, 찍어요, 빨리. 어우, 잘하시네. 여기는 장위동 반도믿음교회입니다.
중학교 몇 시에요?
우리 김 목사님 지금 오늘 추수감사절입니다. 지금 가야금으로 지금 우리 민족 전통 어, 민요 악기로 지금 연주하고 있습니다. 참 듣기 좋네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 아, 멋지네요. 어, 무슨 가야금, 아우, 멋있습니다. 아우, 좋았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예. 예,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 아우, 예, 너무 잘했습니다. 열렬한 박수 좀 쳐주십시오. <laughs>
아, 네, 제가 좋아하는 곡들이 너무 많은데요. 주께서 왕위에 오르신다. 벌써 죽는 자 그 누구냐. 우리의 마음은 춤을 춘다. 주께서 왕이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얼씨구 좋다 할렐루야. 주께서 왕이시라. 주의 오른팔 쳐드신다. 두려워 떠는 자 그 누구냐.
네, 여기는 장위동 반도 믿음교회입니다. 오늘 김은혜 목사님이 가야금 우리 민, 우리 전통 민요를 지금 연주하고 있습니다.
오르신다. 주께서 왕이시라. 할렐루야
예. 추수감사절입니다.
할렐루야. 얼씨구 좋다 할렐루야. 주께서 왕이시라. 얼씨구 좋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실력 대단합니다.
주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얼씨구
주님이 좋아 어떠합니까?
좋은 걸 어떡합니까? 세상에 어떤 것도 바꿀 수
어렵네
열시구
주님 좋으셔 어떡합니까?
좋은 걸 어떡합니까? 성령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어떡합니까?
성령님이 좋은 걸 아시고
성령님이 좋은 어떠합니까?
걸 어떡합니까? 세상에 어떤 것도 세상에
세상에 어떤 것도 알 수 없네.
어떤 것도 성령님이 좋은 걸
성령님이 좋은 걸 어떠합니까?
집사님이
집사님이 좋은 걸 어떠합니까?
집사님이 좋은 걸
집사님이 좋은 걸 어떠합니까?
어떡합니까? 세상에 어떤 것도 세상에 어떤 것도
세상에 어떤 것도 바꿀 수 없네.
열시구
주님이 좋은 것 어떠합니까?
아멘 아멘.
주님
하나님을 아버지라 하시고 모르는 자는 있으리라
있으리라.
우리 서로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아멘.
아멘.
성령님을 주라. 우리는 그 아들 없으리라.
있으리라.
있으리라. 하시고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있으리라. 있으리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발 어 뭐, 뭐죠? <laughs> 이 정도 하고 있다. 본 게임에 들어가서 제대로 하겠습니다.
예, 이제 쉬어요, 쉬어.
가사를 이제 어, 치고
쉬셔, 이제.
치시고 예.
본 게임에서 하겠습니다.
예.
에, 너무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이제 들어가고요.
아멘. 예.
지치면 안 돼요.
네, 들어가고요. 예.
응.
이제 다 일어나서 춤추세요. 이따가.
예.
<laughs> 아, 막 성령이 불 떨어지면 춤춰야지.
<laughs>
나는 한복 입고 올까 그러다가 내가 한복 입고 올 걸 잘못했네.
그건 안 되는데.
<laughs>
<laughs>
한복 입고 온다니까 뭐라 그래. 아이 참 이렇게 하는데.
오늘 김문래 목사님 그, 그 주요 배우 <laughs> 인물이
아, 네. 한복 입고 온다고 그랬어?
내가
추운데 뭘 참는가 하고 제가 막았어요. <laughs> 입지 말라고.
그게 아니
안 추워요? 안 추워?
안 추워, 안 추워요.
거, 거기다가 또 저거 입으면 되지.
어.
코트 입으면 되지.
한복 입고 오셔야죠. 아유.
아유 한복 입고 내가
왜냐면 히터 트니까 사람 많이 모이니까 막 엄청.
내가 한복 입고 왔으면 더 분위기 살 텐데 그냥.
아, 괜찮아요.
아유 참나.
음.
딱 주는 거예요.
근데
이따 크리스마스 때 집에서 뭐요?
설명하죠. 이따 좀 틀어가지고요. 좀 공기를 좀 따뜻하게 해놓고 끄게 또. 알았죠?
네.
어, 크리스마스 너무 예쁘네요.
어, 아니, 아니,
야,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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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 좋네.
멀리서 보니까 당황해서 왔는데
아,
<laughs>
한참 한참 놀았네.
아, 그래, 돌았어요?
놀았다고요. 시간이 남아서
놀았어? 아, 여기 오셔서 쉬어도 되는데.
집에 갔다 올 수도. 그렇지.
음.
웃기니까.
음.
이런 캐릭터 나오고 아는 소리도 만약에 수상으로 써야 되면 어떻게 왜냐면 헤드폰 있거든.
어르신, 여기 교회 성도 아니에요? 여기 성도입니까? 예. 예.
아, 너무 멋있어요.
예, 예뻐요.
이것도 이거 이거까지 완전히.
예, 예쁩니다.
어? 이걸 여기다 꽂아 놓을까? 여기다가?
예? 서, 서,
여기 빛을 꺼내니까 여기다 꽂아 놓을까?
예, 그래도 되죠. 예.
응.
예, 예.
저거 멋있죠, 저거. 멋있다니까.
그렇게 할게요.
예.
거기,
잠깐만요.
거기 거기다가.
거기 놓는 게 낫겠다.
예, 그렇게 합시다.